네, 안녕하세요. 투벤져스 스페셜 진행을 맡은 주간동아 이슬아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미국 주식이 미치다의 장우석 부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미국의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에도 좀 눈이 쏠리고 있잖아요.
네. 내일이죠.
네, 내일인데 요거 발표에 따라서 이제 좀 연준이 금리를 또 올릴지 아니면 동결할지 요런 게 또 영향이 있을 것 같아서, 네, 좀, 네, 어떻게 보세요?
음, 음. 아, 그게 관건인데, 그게 관건인데 저는 약간 좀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최근에 유가 자체가 많이 올라와 있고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지금 이제 전미 휘발유 가격도 삼 개월 내 최고치 찍었거든요.
음. 네.
갤런당 삼, 팔, 삼 달러 팔십 센트대 버-, 버티고 있는데 유가 많이 올라오고 있고 또 아시겠지만 곡물 가격도 심상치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사실 이제 러시아 흑협 협정이 있는데 이걸 연장하지 않았다.
네. 네. 네.
그러니까 흑해를 지나고 있는 곡물 배에 대해서 일단 공격하지 않은 건데 이거를 연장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쉽게 하면 그 흑해를 지나는 어떤 곡물 배들이 약간 어려워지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그게 어려워지게 되면 곡물이 원하지 않은 모습 보여주면서 다시 급등하고 있는데 이걸 다 반영해갖고 이번에 씨피아이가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게 전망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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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예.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원래 전에 삼 점 영 퍼센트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는데 제가 볼 때는 데이터를 의거하고 있는, 데이터를 중요시하고 있는 파월이 면밀히 보시, 볼 것 같고 해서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씨피아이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네. 네. 네.
음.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또 금리 인상 끝났다 이런 종료를 좀 시사를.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방은행 총재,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은행 총재는 금리 인상 끝났다고 보시는 분 중에 한 분이죠.
예. 예. 음.
근데 아시겠지만 그건 그분들의 얘기고, 그분들의 얘기고 실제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에 하나, 만에 하나 지금 만약에 금리 인하를 단행했다 치죠.
예. 음. 음. 네.
단행했다 치면 오히려 그게 더 인하, 이상해진 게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물가 다시 꿈틀거리고 있는 모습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만약에 올-, 내렸다 치게 되면 지금 후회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오히려 금리 동결시키기 맞는 것 같고, 아까 얘기했던 그 두 분의 의견은 약간의 소수 의견이 아닌가 싶고요.
어. 네. 네. 네.
아닌가 싶고, 하지만 다수 의견들이 아직까지는 금리를 동결 내지는 약간 올리는 쪽에 베팅했기 때문에 글쎄요, 일단은 금리 동결보다는 어, 인상 쪽으로 보는 게 어떨까라고 좀 보고 쪽.
네. 어. 음. 네. 인상 네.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시점이 중요해 보이는 시점은 예, 구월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지난번 한번 잠깐 쉬어가는 구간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쉬어가는 구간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으니까요.
네네네, 네.
구월 달 쉬어가거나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약간 쉬어가는 약간, 약간 중지하고 상황을 보지 않을까 하고 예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구월에는 일단 쉬어가면서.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시장 전망은, 어, 내년도에 삼월 정도, 오월 정도에 첫 금리 인하를 꿈꾸고 있는데 저는 그것도 좀 멀어 보입니다.
네.
그래서 금리의 확실한 인하는 내년 중반 이후로 넘어가는 게 아닌가.
어. 아직 금리도 더 오를 수도 있는 상황인 거고, 그리고 지금 증시도 여러 가지 악재 때문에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좀 이렇게 증시가 어두운데, 근데 이제 부사장님께서는 올해 에스앤피 오백이 사상 최고치를 점-, 넘어설 수 있다고 전망을 하셨어요.
네. 네, 어두운데. 음. 갈 수 있다 판단했죠. 예.
네, 그 이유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Magnificent Seven stock이라고 하는 그 Big Seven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매출을 보게 되면요, 어, 시장 대비 보통 세네 배 정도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그들 기업들이 시장의 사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음.
시가총액 대비. 워낙 큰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는데 실적이 워낙 좋아지고 있고, 또 아직 엔비디아는 안 나왔습니다.
음. 음.
엔비디아도 팔월 이십사일 실적 발표하는데 거의 기대치를 부합할 걸로 보기 때문에 그게 포함되게 되면 일정 부분 실적을 끌어올리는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첫 번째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아시겠지만 물가가 높다 한들 과거에 구 점 일 퍼센트 같이 갔던 시기까지 오겠냐?
네.
그건 안, 안 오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약간 올라가더라도 일단 삼 퍼센트대 유지할 거기 때문에 물가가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물가가 빠지면 또 금리가 거의 정점이 왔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지 않겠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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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단은 금리를 올리지 않으면 또 달러가 약해질 거기 때문에 달러 약세, 물가 정점, 금리 올라가는 정점을 찍게 되면요, 실적이 좋아질 거기 때문에 일단은 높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그 증명을 빅세븐이 한 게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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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여러분들 지금 보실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달러에 대한 급락인, 달러가 원래 전년, 작년에 여름 때 달러 지수가 백십오였습니다.
음. 음. 음.
백십오인데 지금 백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달러가 많이 빠진 것들이 일반 기업, 기업들 실적을 끌어올리는 요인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충분히 실적이 좋아지는 거 감안하게 되면 일단 주가 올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또 이번에 이 분기에 거의 바닥권이, 실적이 바닥권이거든요.
음. 네. 네. 네.
삼 분기, 사 분기 좋아지고 내년까지 좋아지는 모습이 나올 거기 때문에 올해에 한 사천팔백까지 가는 모습이 나와주고 나서 내년까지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저도 한 표를 던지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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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이 분기에 실적이 뭐 애플이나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잖아요, 지금.
음. 여러분들 애플은 미래 먹거리를 따로 구분하셔야 돼요. 미래 먹거리는 아시, 확실히 아시겠지만 서비스 부분 매출이거든요.
음.
그 비중이 지금 사분의 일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기계 판매보다는 지금 이제 바뀌는 과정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내년 정도가 되게 되면요, 삼분의 일까지 커질 걸로 보여주고 있고, 이 년 뒤가 되면 절반까지 커질 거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미래 먹거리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보기에는 약간 과도기 때문에 실적이 약간 안 좋아 보일 수 있는데, 지금은 기기 판매보다는 조금 더 서비스 부분의 매출이 커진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네. 음.
제가 볼 때는 애플은 더 이상, 더 이상 뭐 약간의 테크 쪽보다는 어, 기초 소비재 종목 같은 느낌이 좀 있, 강해요.
음. 음. 네.
왜냐면 주머니마다 다 있는 조, 조, 그 기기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테슬라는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죠.
어. 그 네.
왜냐면 테슬라는 전기차 업계의 거의 일 등, 압도적 일 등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음.
보시면 되고, 또 제가 볼 때 충분히 가격을 내릴 만한 기업은요, 자동차를 만드는 기업들의 영업이익률이 보통 한 자릿수 됩니다.
네. 네. 음. 네.
근데 두 자릿수 후반대를 보여줄 만한 기업은 테슬라 거의 유일하고요.
네.
유일하고 사실은 차량 가격을 가지고 거의 갖고 노는 기업은 테슬라밖에 없어요.
음. 음. 음.
다른 기업들 자동차 만들 때마다 손해를 보고 있는, 전기차 만들 때 손해를 보는 거기 때문에 사실 상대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아, 하반기에도 상반기랑 마찬가지로 좀 기술주들이 이 증시를 주도한다고 보면 되는 건지 이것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기술주가 이끌어 가겠죠. 사실 이제 기술주 외에는 시장을 이끌어 만한 종목이 별로 안 보여요.
음.
안 보이고, 여러분들 그 재작년에 이천이십일 년 당시에 증시가 좋았을 때도 거의 시장의 절반을 빅테크 이끌어 간 것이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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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최근에 이 분기에 대한 어닝의 전망치가 원래는 지금 마이너스 구 퍼센트였거든요.
네.
근데 지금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칠 퍼센트, 육 퍼센트가 올라와서 어젠가는 오 점 이 퍼센트 마이너스 올라왔기 때문에 점점 하락폭이 줄고 있어요.
네. 전체적인 기업 말씀.
예, 전체적으로.
예.
그러니까 어, 그런 거 일조한 게 또 기술주이기 때문에
네. 좀 기술주들 중에서 하반기가 좀 유독 잘 나갈 걸로 보이는 그런 기업들 좀 소개 좀 해주시면.
다시 또 엔비디아인데 저는 <laughs> 이제 엔비디아 실적 안, 안 나왔습니다만, 왜냐면 엔비디아가 지금 한 달째 주가가 쉬고 있어요.
<laughs> 네. 아, 네. 그, 네.
쉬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일단은 쉬고 있다가 표현이 맞죠.
네.
왜냐면 빠지는 게 아니고 거의 머물러 있거든요.
네. 네, 네, 지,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자기 체력을 보강하고 있는 건데 왜 안 빠지냐?
음.
왜 안 빠지냐면요.
네. 네.
어, 아까도 어제 저 지난번에 얘기했습니다만 지금 지피유 칩의 팔십 퍼센트 담당하고 있는 게 엔비디아고, 엔비디아고 지금 이번 분기 실적 때 이번 매출 전망치가 백십억 달러인데 음.
네. 네. 네.
충분히 더 비트할 것이고 삼 분기 더 올릴 거로 보이는 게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왜냐면 지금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음.
어, 만드는 족적 팔린다. 현재 그런 현상이 보여주고 있고, 심지어 에이치백, 에이백은요, 어, 시중에서는 거의 웃돈이 언제적 팔리고 있는 과정이 있거든요.
네. 음. 네.
아까 더불어서 얘기하게 되면 엔비디아 첫 번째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약간의 부침이 심했던 알파벳인데, 알파벳은 좀 아시겠지만 약간 바드에 약간 조금 못 나갔습니다.
네. 네.
근데 약간 빙에 밀리다가 최근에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뭐니 뭐니 해도 검색 시장 일 등은 구글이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 올라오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약간씩 광고 다시 살아나면서 모습 보여주면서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이 기업도 약간의 비용 절감에 성공하면서 이익이 급증하고 실적이 좋아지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알파벳까지 같이 보게 되면 하반기 기술 쪽은 끝난다라고 좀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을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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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국채 금리 엄청 올랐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 사야 된다 이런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떻게 지금 투자하는 거 어떻게 보시는지. 음.
하여간 금리가 빠져야지 올라가는 건데, 여러분들 지금 금리 빠진다는 징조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금리 인하도 올해 넘어갔고, 넘어갔죠?
네. 내년, 네. <laughs> 네.
넘어갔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또 미국 신용등급이 또 강등되면 또 금리가 올라갔거든요.
네. 네.
여기다가 또 이번에 나오는 씨피아이가 또 꿈틀거리면 또 금리를 올리는 카드를 만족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또 금리는 올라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볼만한 아직까지는 그런 움직임이 없고요.
음.
정 만약에 내가 채권 이티에프를 매매하겠다 하신 분들은 차라리 금리 인하가 가까워짐을 아마 알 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 제가 왜 올해 구월 달에 금리 인하 없다 얘기하는 거냐면, 파월이 항상 여러분들 시장과 교통을, 소통을 많이 합니다.
네.
근데 파월이 한 번도 구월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얘기한, 얘기한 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구월 달 친다고 얘기한 건데, 만에 하나 금리가 인하가 될 것 같으면 파월이 이미 금리 인하를 지금 시간을 보낼 거기 때문에 충분히 금리 인하 신호를 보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주장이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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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채권 이티에프는 좀 멀어 보이고 관심 있는 분들은 시점을 연말 좀 잡는 게 어떨까 라고.
음. 어, 지금 근데 이제 그분들은 중에서는 지금 저점에 사놓고.
예, 근데 예, 이 얘기인데 혹시 여러분들 이 혹시 제가 이제 한 가지 예를 든 건데요.
<laughs> 음. 네.
추석 때 어디 가십니까?
네.
집이 지방이면 가시겠죠?
네.
근데 이제 얼마나 복잡합니까?
네. 음.
그래서 추석 때 버스를 타고 해서 지금은 타는 거죠, 버스를.
음. <laughs>
아, 그, 그, 근데 그 말 틀립니까? 맞습니까?
아, 그러네요.
출발하겠죠.
네.
저는 기회비용을 얘기하는 거죠. 기회비용을.
음, 차라리, 아, 여기다 묻어놓지 말고.
여러분, 예, 기회비용상에서 여러분 보게 되면 같은 논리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빅테크 팔까요 물어보시는 분들 왜 팝니까?
음, 음, 지금 사야지.
보유하면 어찌 좋아지는 기업들인데, 아, 과거 애플이 실적, 실적 때문에 주가가 빠졌다 그러면 얼마 전에 사상 최고 찍었겠습니까?
음, 음, 네, 음,
여러분들 그 못 참으시는데 왜 유독 채권에 대해서만 내가 미리 매매한 거다, 모아가고 있다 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 그 상황에서 만약에 하지 않고 조금 더 다른 데 투자했으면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굳이 출발한 버스에 미리 지금부터 탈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음, 네, 음, 음,
충분히 가까워지게 되면 최소한 추석 때가 구월이면 구월 탑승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라는 논리이기 때문에 그것만 이해하시면 끝나지 않을까 좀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음.